고등학교 때 연락하던 후배가 있었는데 연락 좀 잘 되고 있었어. 그래서 아 이제 슬슬 내가 또 선배고 남자고 하니까 리드해야겠다. 그래서 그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초밥이라길래 야 이번 주 주말에 그럼 같이 초밥 먹으러 갈래? 이랬는데 그 이후로 내가 답장을 안 했어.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도 여러분들을 메모장 컨텐츠로 찾아뵙게 되었고요. 저번에는 남자가 선그을 때를 했는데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. 왜 좋은지 모르겠어, 이렇게 상처받는 컨텐츠를. 근데 많은 분들이 켄지님 여자가 선그을 때도 제발 해주세요 라고 하셔서 오늘은 여자가 선그을 때 주제로 바로 가져와 봤습니다. 학창시절 짝사랑 전문인 김켄지가 진행하는 여자가 선그을 때 선 그어짐 많이 당해봤거든요. 오늘 슬픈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4월 19일에 김켄지 단독 콘서트도 진행하니까 단독 콘서트 예매 더보기란이랑 댓글이랑 인스타그램이랑 이런 데 정보 올려놨으니까 확인해서 많이 콘서트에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자가 선그을 때 뭐가 있을까? 자, 이거는 빠질 수 없는 것 같아. 사실 이것만큼 선 긋기 쉬운 게 없어. 연락을 매우 늦게 본다. 연락을 그냥 아예 안 보거나 엄청 늦게 답장해. 뭐 4시간 5시간 뒤에 답장한다든지. 그리고 늦게 본 연락에도 시원치 않은 대답들이야. 그냥 예를 들면 밥 먹었어? 물어봤어. 점심에 물어봤어. 근데 저녁에 답장 와. 응 먹었어. 응 정도는 쓸 수 있어. 사회생활로. 이렇게 오면 나랑 대화하기 싫구나. 아니 점심 때 밥 먹었냐 물어봤으면 저녁 때 답하면 당연히 한 끼 정도는 먹었겠지. 응 먹었어로 그냥 끝나. 너는? 이런 거 없어. 그렇구나. <laughs> 아 그렇구나. 이거 진짜 할 말 없을 때 하는 거잖아. 아 그렇구나. 대박이다. 오 그냥 이런 거. 글쿤. <laughs> 그렇구나보다 더 업그레이드 버전. 글쿤. 아 진짜? 아 근데 아 진짜 정도는 아 진짜 플러스 다른 게 있으면 괜찮아. 아 진짜? 이거면 끝나는 거고, 아 진짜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뭐 이런 거 정도면 괜찮아. 대박이다랑 글쿤은 덧붙이는 말 없이 끝나잖아요. 대화가 끝나버려요. 아니면 키키키킥으로 끝나는 거. 예의상 안 읽씹이나 읽씹하기는 싫어서 답장은 해야 돼. 근데 대화를 끝내고 싶어. 그러면은 보통 키키키킥하고 원래 한두 개 정도 더 오잖아. 썸을 타거나 이러면은 나도 오늘 맛있는 거 먹었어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이런 거 없이 그냥 키키키키키키키킥. 웃지마 그냥. 안 웃고 있잖아 너. 아 맞아. 둘이서 안 보려고 한다도 있는데 결국에는 그거죠. 약속을 피한다. 이게 제일 상처야. 주말에 뭐해? 아 나 이번 주말에 일정 있어. 뭐 가족 모임 있어. 뭐 친구들이랑 약속 있어. 이렇게 답장 와. 그럼 다음 주말엔 뭐해? 다음 주말에도 약속 있을 것 같은데. 약속 있을 것 같은데면은 나랑 약속 잡으면 되는 거잖아! 아 그래. 나를 전혀 궁금해하지 않는다. 상대를 전혀 궁금해하지 않는다. 나만 질문하고 상대방이 답변하면 내가 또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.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그럴수록 매력도 없어져. 이게 서로 약간의 티키타카가 돼야 나의 매력 포인트도 보여주고 여유로울 때는 장난도 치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야기거리 만들고 재미없는데 재밌는 척 만들고 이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선 더 재미없어. 아 얘 왜 이렇게 질질 끌어가 될 수 있는 거야. 더 악순환이 되는 거지. 비슷한 느낌으로 역질문을 하지 않는다.
내가 이렇게 질문했을 때 답변이 오면 NU가 있어야 돼. NU. How are you? I'm fine. NU가 있어야 되는데 I'm fine. 괜찮아. 띵띵띵띵띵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같이 궁금해해주고 그게 사실상 예의잖아. 근데 뭐 역질문 안 해주는 게 고맙지. 내가 정확히 여지 안 받고 헷갈리지 않으려면 역질문 안 해주고 나만 질문하다가 아, 얘는 나 안 좋아하는구나 하고 빨리 끝날 수도 있는 방법이긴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선그을 때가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. 그냥 속상하고 슬픈 거지 잘못된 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야, 저거 진짜 상처야. 아, 점점 히히 굳이? 와, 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 초밥 먹으러 갈래? 아, <laughs> 굳이? 우리 둘이? 제가 정확히 초밥 약속으로 거절당했었거든요. 고등학교 때 연락하던 후배가 있었는데 연락 좀 잘 되고 있었어. 그래서 아, 이제 슬슬 내가 또 선배고 남자고 하니까 리드해야겠다. 그래서 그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초밥이라길래 야, 이번 주 주말에 그럼 같이 초밥 먹으러 갈래? 이랬는데 저희 둘이요? 왜요? <laughs> 그 이후로 내가 답장을 안 했어. 저것도 많이 본 것 같아. 좋아하는 사람 있는 척한다. 이것도 제가 고등학교 때 당해보았습니다. 연락 잘 되고 있던 친구였는데 갑자기 아, 근데 내가 같은 반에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얘가 막 이런 얘기해가지고 좀 속상해. 갑자기 이런 얘기를 꺼내는 거야. 정말 뜬금없이. 그런 사람 얘기를 꺼낸 적도 없었었는데. 그래서 이제 나와의 연락을 좀 끊으려 하는 게 느껴졌지. 내가 말했잖아. 여러분들이 막 학창시절에 인기 많으셨죠 이랬잖아. 나 진짜 인기 없었다니까. 나도 인기 많은 척 자랑하고 싶어. 아무튼 그랬었습니다. 좋아하는 사람 있는 척해서 자연스럽게 상대방이 나한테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버리는 그런 수법이죠. 이거 좋은 것 같아. 얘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건 알아. 근데 이렇게 멘트 치는 것 자체가 아, 얘가 날 선그으려 하는 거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, 그리고 그렇다고 또 너무 막 직설적으로 상처를 주는 건 아니어서 적당히 괜찮아. 친구 사이를 강조한다? 예를 들면 어떤 멘트들이 있을까? 우리 평생 친구하자. 친구니까 해줘야지. 우린 친구잖아. 친구를 강조하면 좀 선 긋는 느낌이 있나 확실히? 그러면은 약간 우리가 선 긋는 듯한 느낌으로 친구를 강조하는 거죠. 친구 사이를 강조한다. 야야, 친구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. 야, 우리 친구잖아. 우리가 좀 더 서로 쿨해지는 거지. 뭔가 분위기 안 잡고 쿨해지는 거. 성 붙여서 부르기? 근데 그건 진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. 왜냐면 썸 탈 때도 성 붙여서 부른 사람들이 있어. 그냥 표현 자체가 그런 애들이 있어. 너, 니라고 많이 부르는 것 같음? 어때요, 여러분들? 왜냐면 근데 이게 친구 사이에서 썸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우리가 학창시절에도 생각하면 정말 쿨하게 친해졌다가 좋아하게 돼버린 거야. 그러면은 약간 좋아하는 티 좀 덜 내고 싶어서 좀 더 쿨하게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어. 니 뭐하냐 오늘? 그냥 쿨하게 관심 없는 척 하는 것도 있지 않아? 너 아니면 뭐라고 하지? 보통 썸 타거나 좀 몽글몽글한 상태면은 야, 너, 니 대신에 이름을 부르지. 영서야 뭐해? 영서 밥 먹었어? 근데 그거 친구끼리 하면 오글거리잖아. 경상도인으로서 한마디 하자면 전 짱남한테도 야, 너, 니 합니다. 그니까 이게 있어. 내가 느꼈을 때 야, 너, 니까지는 선 긋는 느낌은 아니야. 경상도인한테 성 떼고 이름 부르는 건 그냥 고백임. 근데 그렇다더라. 마 영수야, 마 영수야. 그럼 이거 고백이야? 그래, 아까 전에 뭐 약속을 피한다도 있는데 비슷한 느낌으로 둘이 있는 자리를 피한다.
뭐 예를 들어 둘이 잡는 약속을 떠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친구들이랑 있다가 둘이 남을 수도 있잖아. 다 같이 놀고 있었어. 근데 이제 한 명 한 명 가. 나 먼저 갈게, 나 먼저 갈게 이러고 막 세 명 남았어. 그러다 다른 친구도 간대. 그럼 둘이 남을 수 있잖아. 그럼 둘이 있는 시간이 얼마나 즐겁겠어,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. 근데 다른 친구 한 명 갈 때 야 그럼 우리도 이제 가자 하는 그런 분위기. 그럼 이제 둘이 있는 자리를 피하는 거지. 아, 저런 것도 있는 것 같다. 오히려 엄청 예의 차리는 거. 더치페이하고, 그러니까 약간 남자가 밥 사주면 제가 다음엔 커피 살게요, 아니면 제가 다음엔 살게요, 이런 게 오고 가잖아, 예의상. 근데 그런 거 안 만들고 결제하시면 반 보내드릴게요 이러면, 아 아니요 이번 제가 살게요 이러면 아니요 아니요 보내드릴게요, 보내드린다고요, 카카오페이로 보내드린다고요. 이렇게 선 긋는 거지. 오히려 예의 바르다. 틈을 주지 않는다. 야, 저것도 맞다. 아까 전에 약속을 피한다에 덧붙여서 약속을 피할 때 다른 일정을 제안하지 않는다. 이거 알죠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찌저찌 해서 약속을 잡았어. 다음 주 주말에 같이 둘이서 영화 보기로 했어. 근데 다음 주쯤 되니까 영수야 나 근데 이번 주에 가족들이랑 일정 생겨서 영화 못 볼 것 같아, 미안해. 근데 만약에 진짜 보고 싶으면 근데 나 이번 주말에 안 되는데 혹시 월요일이나 화요일이나 어때? 이러면서 다른 일정을 제안을 해줘야 돼. 이러면은 썸일 수 있어요. 근데 그냥 안 될 것 같아 미안해. 끝나는 거죠. 자, 그럼 일단 여러분들 여자가 선그을 때 오늘은 이렇게 11가지로 마무리 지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외에도 분명 선그을 수 있는 방법들이나 멘트들, 상황들, 행동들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경험을 토대로 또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내가 선금을 당한 거구나 라고 판단하고 슬퍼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럼으로써 여러분들 이런 이제 선금을 당해서 끝나면 또 새로운 인연의 시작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. 또 더 좋은 인연이 찾아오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마무리 짓고 가도록 하기 전에 4월 19일 단독 콘서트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정답을 몰라서 여기저기 계속 발을 굴러 살다 보면 조금 알다가도 몰라.
안녕!
그 발목 또 다시 실수하고 나를 탓. 이젠 겁쟁이가 돼버렸어. 도전 앞에 두려워하고.